아, 나도 이런 아파트인데 그럼 확인을 어떻게 하냐. 아무리 뭐 다운라이트나 환기 시스템이나 그런 게 없으셔도 위 방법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차단기가 추후에는 뭐 이 전력을 다 쓰실 경우에는 차단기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
안녕하세요, 과장님.
안녕하세요.
저희 에어디자이너 유튜브를 확인해 보면 신축급 아파트는 웬만해선 시스템에어컨 시공이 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네네.
근데 구축 아파트에서는 상황에 따라서 인테리어가 필요할 수도 있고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고객님들 입장에서 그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시스템에어컨 설치 조건이 되려면은 이 석고보드가 아니라 이 천장 속에 또 깊이가 있어요. 그 깊이가 기본적으로 십칠 센티미터 이상은 나와야 시스템에어컨 매립이 가능하고요. 고객님들이 쉽게 보시기에는 일단 첫 번째로는 세대 안에서 이런 스프링클러 또는 이제 환기 시스템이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천장고가 보통 십 센티미터가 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나는 자세하게 몇 센티미터인지 모르겠다. 그럴 경우에는 지금 이 세대에는 없지만 보통 세대 안에 뭐 다운라이트 있는 데가 있는 세대가 있으실 거고, 지금 현장은 이천 년 준공이다 보니까 옛날 구축 아파트다 보니까 그런 게 지금 아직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나도 이런 아파트인데 그럼 확인은 어떻게 하냐. 그럴 경우에는 발코니가 대부분 세대 안에 다 있으실 텐데 여기 마루랑 폭이 비슷한 곳에서 잴게요. 발코니 바닥부터 천장까지 재보면은 이백오십 한 삼 정도 나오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수치는 다 틀립니다, 세대마다. 그리고 이백오십삼 정도 생각을 하고 실내에서 똑같이 바닥부터 천장까지 재보면은 딱 이백삼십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백오십삼 빼기 이백삼십 하면은 이십이 센티미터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보가 되는데, 이거는 고객님이랑 협의를 해서 미리 한번 저희가 줄여놨어요. 여기다 주자 한번 넣어보시면은 딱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리 뭐 다운라이트나 환기 시스템이나 그런 게 없으셔도 위 방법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첫 번째로는 천장고 깊이 확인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천장 깊이가 십칠 센티미터가 안 되고 뭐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된다 그러시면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튀어나오실 거예요, 이 밑으로. 그럴 경우에는 시스템 기기가 보이잖아요. 저희가 앞전에 대표님 영상 보시면은 몰딩이 있어요. 그 기성품 몰딩 있는데 저희가 제작을 해서 설치가 가능하니까 그렇게 지저분하지도 않아요. 깔끔하니까 몰딩도 가능하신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스템 에어컨에서는 응축수라는 게 배출이 됩니다. 배수구가 있어야 돼요. 실내기 만약에 뭐 한 대, 두 대 설치를 한다 그러면 두 대에서 피브이씨 파이프가 이렇게 나와서 물이 배수가 돼야 되는데 발코니에 배수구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배수구가 없다면은 정말 뭐 화장실도 빼시거나 아니면 따로 빼셔야 되는데, 여기는 보시다시피 배수구가 있기 때문에 배수구를 이쪽으로 뭐 노출을 시켜갖고 이렇게 쭉 내리셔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세대 내에 배수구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한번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시스템에어컨 실내기만 다는 게 아니잖아요. 실외기 설치도 필요합니다. 여기는 일단 실외기실이 없어요. 기존 세입자분들도 보셨다시피 이렇게 외부 앵글을 사용했습니다. 일단은 실외기실이 있으신 고객님들 제가 한번 확인을 해드리면은 뭐 실외기실이 있다고 말씀, 가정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폭, 앞뒤 폭 말고 좌우 와이드라 그래요. 와이드 폭은 백십 센티미터가 확보가 되어야 되고요. 앞뒤 폭은 보통 오백 정도는 확보가 되어야만 실외기실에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좀 작을 경우에는 당연히 설치가 좀 불가능할 수도 있고, 또는 실외기를 일자로 둬야 되는데 대각선으로 놔야 된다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고요. 아, 우리 집은 그럼 실외기 앵글을 설치가 할 수 있는 아파트인가 확인이 필요하시면은 다른 세대들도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세대들도 이렇게 다 설치가 되었거든요. 웬만하면은 시스템에어컨 실외기 앵글도 설치가 가능한 거고, 앵글 사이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나는 투인원을 사용했었는데 기존 앵글 사용하면 안 될까요? 라고 하시는 고객님도 계신데 사이즈가 맞지 않습니다. 대략적으로 잡아도 구십 센티미터밖에 안 나요. 그러면 실외기가 안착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뭐 마력수마다 좀 틀리기는 합니다. 보통 근데 시스템에어컨 세대 네 대 설치를 하시는데 사 마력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천백 정도는 나와야 설치가 가능하니까 꼭 이 부분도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전기공사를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요. 보통 신축 아파트들은 실외기 실에 이 메인 전원 에어컨 차단기가 빠져 있습니다. 근데 다만 구축 아파트들은 실외기 있는 위치까지는 전기선이 빠져 있지가 않아요. 그럼 어디로 가 있냐? 자, 일단 전기 차단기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뜨시면은 아까 네 번째 에어컨 차단기, 지금 보면 이십 암페어로 되어 있는데 전원선도 보시면은 이 점 오 스퀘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오 스퀘어가 뭐냐? 이 점 오 스퀘어는 이 점 오 밀리미터, 사 스퀘어는 사 밀리미터, 육 스퀘어는 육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되시는데 일반 소비자분들이 보시기에는 조금 확인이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커버가 되어 있는 사진 한 장, 그리고 이렇게 분전함을 탈착을 해서 사진 한 장 찍어 주시면은 전기공사가 필요 유무를 확인을 해드릴 수 있고, 실외기실이 없는 구축 아파트다 하는 경우에도 실외기실까지는 전기가 안 돼 있어요. 그럼 어디까지 돼 있냐? 보통 스탠드 위치에 설치가 이렇게 전기가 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투인원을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그때는 콘센트로 사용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래서 건설사에서 애초에 전기선을 이쪽까지만 빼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돼 있으니까 나는 실외기를 저기다 설치할 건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말 그대로 여기서 다시 전기를 잡아서 천장을 통해서 실외기실까지 배관이랑 통신선이랑 같이 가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거리가 이렇게 뭐 짧다, 여기서 바로 넘어가는 길이다, 그런 거는 어느 정도가 저희가 뭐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는데, 이게 전기선을 빼려면은 벽을 다 까내야 돼요. 매립 배관함이 없기 때문에 전기공사가 사 스퀘어가 되어 있어도 전기공사가 필요할 수 있는 부분을 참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스템에어컨 조건의 전기공사는 일단 삼 마력 다배관으로 할 경우에는 이 점 오 스퀘어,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단배관은 또 틀려요. 사 스퀘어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사 마력, 오 마력, 다배관, 단배관 모두 사 스퀘어 누전 차단기는 삼십 암페어로 들어가셔도 되고, 육 마력 같은 경우에는 육 스퀘어에 사십 암페어 차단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잘 아셔야 되는 부분이, 차단기로 한번 가시면은 이 메인 차단기가 지금 삼십 암페어예요. 그러면은 한 좀 아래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나는 삼십 암페어인데 그럼 삼십 암페어를 사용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기는 한데 나는 그래도 사 마력을 하고 싶으시다, 그럴 경우에는 하셔도 되시긴 하지만 차단기가 추후에는 뭐 이 전력을 다 쓰실 경우에는 차단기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 안전하게 메인 차단기가 사십 암페어라면 보조 차단기가 삼십 암페어, 그리고 뭐 삼십 암페어라면 이십 암페어, 그러니까 여기는 삼 마력 다배관으로 들어가서 누전 차단기 이십 암페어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렇게 네 가지 정도만 파악을 해주신다면은 시스템에어컨 설치가 가능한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나는 영상을 보고 천장고를 쟀는데 아, 천장고가 너무 안 나와요 할 경우에는 기기 단내림은 사실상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기기 단내림이 있고 전체 단내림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시스템에어컨 설치를 하려면은 배관 가는 거리가 최소 팔 센티미터는 나와야 됩니다. 보통 보온재랑 배관이랑 해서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그렇다고 이게 석고보드랑 딱 붙어 있으면은 이게 나중에 결로 현상이 발생합니다. 왜냐면은 냉매 배관이기 때문에 드레인도 마찬가지고 이게 보온재에 물이 묻어 있을 거예요. 그게 석고에 딱 붙어 있으면은 당연히 이 석고보드에 물이 차가지고 결로 현상 또는 곰팡이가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배관 지나가는 거리는 팔 센티미터가 확보가 되어야 되고요. 기기 자리는 무조건 십칠 센티미터 이상은 확보가 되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특이사항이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거실 하나, 그리고 안방 하나 이렇게 설치를 하신다고 하셨어요, 고객님께서. 여기는 만약에 천장고가 오 센티미터가 나온다고 해도 전체 단내림을 할 필요가 없고 기기 자리 단내림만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만약에 실외기 앵글을 뭐 이쪽에 다신다고 하시더라도 뭐 저쪽에 다신다고 하시더라도 배관은 어쨌든 이쪽에서 들어올 거예요. 거실 쪽에서 들어오거나. 그러면 어차피 이쪽 하나, 그리고 거실 자리 하나, 이 라인을 그대로 단내림 하면은 배관은 어차피 이쪽에서만 돌아다니잖아요, 드레인이랑. 그렇기 때문에 여기 현장에서는 기기 자리 단내림만 하셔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합니다. 저희 자사 목공팀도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천장고가 안 나오는 현장이라고 했을 때 배관이 어쨌든 실내로 들어와야 돼요. 뭐 이쪽에서 들어오던 이쪽에서 들어오던 해야 되는데, 천장고가 조금 부족한 상황이라면은 배관이 이쪽으로 들어온다고 치면은 이 배관이 이쪽으로 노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인테리어를 진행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 배관 자리가 노출이 되니까 박스로 감싸 달라고 하시거나, 또는 천장고 설치 조건이 나오는 현장이면은 저희가 박스로도 마감을 해드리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인테리어를 진행을 하신다면 이 부분 꼭 참고를 해서 인테리어 분께 꼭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뭐 천장 깊이, 그리고 배관, 드레인, 그리고 뭐 실외기 위치, 전기공사 이렇게 확인을 해보셨는데, 이렇게 확인을 했는데 난 설치가 될 것 같다 하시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설치가 가능합니다. 안 되는 건 없기 때문에 조율만 해주신다면 설치를 다 해드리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나는 아무리 봐도 좀 헷갈린다, 아, 좀 애매한 것 같다 그러시면은 언제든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 현장으로 저희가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저희가 댓글을 확인해서 유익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도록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